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돼지띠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태어난 날짜하고 시에 따라 이게 막 바뀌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평균적인 거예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삼십 세 을해생입니다. 자, 이동수하고 자, 문서 잡을 일, 문서운 들어와 계십니다. 자, 직장 내 따돌림이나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배겨내질 못해서 내가 휘청휘청하고 그만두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지금 결혼해가지고 얼마 안 됐는데 막상 살아보니까 실망하는 게 많아가지고 자꾸 어우, 집안에서 그냥 그렇게 그냥 냄비 쩡쩡거리는 땡그랑땡그랑 소리가 막 나서 서로들 티격거리고 뭐 실망했다 어쨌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자, 연인관계에 있어서는 한쪽만 좋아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좋았다가도 또 금방 식는 거예요. 어느 때 보면은 그 남녀관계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갈팡질팡 하기도 하고, 예, 상반기 때는 그러네요. 상반기 때는 내가 사람한테 상처받을 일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상처받을 일이 생기면 너무 깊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거기에서 빨리빨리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사십이 세 계해생입니다. 부모님한테 내가 조금 재산받을 일이, 금전으로 내가 덕을 볼 일이 생긴다라고 하십니다. 결혼을 앞두신 분이 이상하게 어떤 오해나 실망으로 인해서 이게 결혼 날짜를 잡아놓거나 이렇게 결혼을 전제로 해서 만나고 있는데 이게 파토날 일이 생긴다라고 하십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그런 적에서 꼭 금전만은 아니거든요. 금전은 당연히 필요한 거겠죠. 자, 내가 누구한테 돈을 꿔줘가서 못 받고 있고, 은행에 쉽게 말해서 내가 뭐 어디에서 돈을 융통을 했어. 사람한테도 융통한 게 있지만 은행에다, 은행 쪽으로 내가 융통한 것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내가 숨을, 숨을 못 쉰다. 이것 때문에 지금 앞뒤가 깍깍 막히고 내가 지금 일을 하든 안 하든 아예 안 해야 되나 막 이런 심정으로 지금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내가 그래도 비상금이라고 조금이라도 모아뒀는데 내 옆 사람 때문에 이 돈이 탁하니 털리는 상황이 생기네요. 자, 건강으로는 내가 아무리 그 남들이 걸리는 감기라고 할지라도 감기로 하나로 인해서 내가 병원에 입원할 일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꼭 감기라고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오십사 세 신해생입니다. 자, 잘해주고 빰 매는다 그러죠. 뭐 해주고 빰 매는다고. <laughs> 그런 상황이 생긴다라고 하십니다. 잘해주고도 뺨 맞고, 내가 내 돈 주면서도 뺨 맞고, 어? 이런 상황이 생긴다라고 하세요.
자, 상반기 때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 분야별로 다 틀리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조금 손님하고 그러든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면 직장에서 그러든 이렇게 조금 구설에 좀 올라요. 구설에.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보면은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거를 해가지고 이게 걸리거나 아니면 이걸로 인해서 몸대로 하시는 분이 있어. 내가 뭔가가 저지른 일이 있어서. 이런 거는 바로 잡아가야 되겠죠. 내가 뭔가를 사놓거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조금 금전이 움직이고 있을 수도 있고, 못 받았던 어떤 금전을 내가 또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하고, 자, 내가 사별을 걷기도 할 수 있습니다. 육십육 세 기해생입니다. 자, 이동수, 문서운 다 돌아 계십니다. 자, 어디든지 다니다 보면은 다리라는 게 있잖아요. 다리. 밑에는 뭐 돌이 됐든 물이 됐든. 자, 거기에서 차 고장이나 사고로 인해서 내가 몸이 됐든 시간이 됐든 이렇게 많이 흐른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요런 데는 빙판길이나 이런 데는 어떤 길이든지 좀 불안하잖아. 이렇게 사고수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뭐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쪽 다닐 때도 조심해야 되고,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내가 무슨 뭐 고속버스를 타도 뭐를 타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게 들어와 있어요. 자, 인연수가 들어와 있는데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이 사람이 내가 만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 사람인지 도통 모르겠어. 저한테 물어보세요. 부모 상을 당할 일이 있으시고, 부모 병치레 아니라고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정말로 너무너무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오네. 수족도 못 쓰고 치매에 걸리신 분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꼭 손이 필요하신 분들인데 가족이 없기도 하고 혼자 이제 있으신 분들, 혼자 자손이 아니면은 나몰라라고 이렇게 해서 혼자 이렇게 맡아서 이렇게 이렇게 돌보시는 분들 계시네. 엄청나게 힘드네. <clears throat> 상반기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는 예, 조심하시고 그 나머지는 그래도 다른 저기보다도 좀 낫다라고 하십니다. 예, 칠십팔 세 정해생입니다. 내가 태어나길 사주팔자를 참 일반인 사주보다 세게 기운 자체가 이래서 내 자손이 잘 안 돼. 내 자손이. 그래서 이거를 알고 공을 많이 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것도 모르고 계속, 응? 내 자식들이 왜 이래? 그리고 내가 왜 이래? 자꾸 이유도 모르고 이러시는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 상반기 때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자, 내가 누울 수도 있고, 내가 하늘나라로 갈 수도 있고, 내가 모든 것을 이룰 수도 있는 이런 상반기예요. 이천이십사 년이. 그렇기 때문에 자, 모든 것에 조금 감사하면서 조금이라도 내가 고집이 있나 싶으면 고집도 좀 내려놓으시고, 내가 너무 그동안에 너무 나만 알고 살았나 한 거 있으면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내 기운이 이렇게 세서 내가 이러는데 이거를 지금까지 무시하면서 내가 그냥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것도 한 번씩 생각해 가시면서 좀 기도도 드리고, 이런 데도 들리셔서 어떻게 해야 되나 방법도 조금 알아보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좋은 것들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예, 돼지띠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 뵐 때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